악을 정화하는 정의의 망치. 본인을 필요로 하는가? <laughs> 아, 미안하네. 교리에 집중을 하면 다른 건 잘 듣지 못해서. 아침 식사 시간인가? 밤이 되면 정의를 집행하느라 바빠질 테지. 지금은 남은 걸 읽어둬야만 해. 가면 벗고 다녀주면 안 되겠는가? 어두워서 무심코 정화할 뻔했지 않은가? 6장 18절. 그러나 그대와는 내 언약을 세우리니. <laughs> 지는 자께서 세우시는 언약. 세상에는 너무 악이 많소. 지는 자께서 홀몸으로 그들을 전부 정화하시기에는 바쁘심으로 본인이 도우는 것이오. 아, 이 양피지 말인가? 본인이 직접 필사한 것이오. 책자의 형태로는 항상 지는 자께서 남긴 말씀을 함께할 수 없지 않소? <laughs> 이 망치는 내겐 재판봉과도 같소. 악한 자의 심장에 정의의 심판을 내리는 것이지. 그대가 지는 자께서 행하시는 대업을 도우는 자라니 본인의 마음 또한 든든하네. 그대와 함께라면 본인의 정의 집행 또한 커다란 발전이 있겠지. 귀한 휴식 시간을 허공으로 날려버릴 수는 없지. <laughs> 올곧은 정화! 출발하지. 악은 제 형태를 갖추지 못하리라. <laughs> 아, 옆에 있었군. 꿰뚫어 주겠네. <laughs> 제대로 집행했군. 아직 해야 할 일이 어려운 일은 아니었네. 당황스럽군. 이제 휴식 시간인가? 이 풍경, 정의 망치가 다녀간 토지는 이토록 아름답구나. <laughs> 악을 정하기에는 무력했나?